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제 첫째 자녀 수학 공부했던 커리큘럼과 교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되기까지 커리큘럼들을 쭉 나열을 해주면 비슷한 성향이나 비슷한 처지에 있는 자녀 같은 경우는 활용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 첫째 자녀는 초등학교 4학년 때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수학 공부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전에는 그냥 학교만 다니면서 공부를 한 거죠. 초등학교 때 커리큘럼은 매 학기 디딤돌 기본, 그 다음에 최상위, 그 다음에 팩토에서 나오는 학원용 사고력 수학, 이거를 초등학교 4학년, 5학년, 6학년까지 진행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3프로 올림피아드 1권 같은 경우도 조금 진행을 하다가 아이가 너무 싫어해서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경시대회 있죠. KMC. 그런데도 기출문제를 풀리고 제가 출전을 시켰다가 역시 아이가 너무 싫어해서 그만뒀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학교 과정인데요. 제 첫째 자녀 같은 경우는 초등학교 4학년부터 개념 독학을 시켰기 때문에 중학교 과정도 개념 독학을 시켰습니다. 중학교 때는 기본적인 커리큘럼이 개념 독학을 하니까 일단 교과서를 먼저 시켰습니다. 교과서가 끝나면 개념 원리나 summa cum laude 둘 중에 한 권을 선택해서 개념 교재로 복습을 시켰고요. 그 과정이 끝나면 센수학을 시켰고요. 그 과정이 끝나면 심화 교재, 주로 블랙라벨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데 제 첫째 딸 같은 경우는 중학교 1학년 때부터 중학교 2학년 1학기 때까지는 자기가 혼자 공부한다 그래서 혼공 형태로 했기 때문에 아까 시켰던 그 커리큘럼 중에서 블랙라벨 그 심화 교재는 거의 제대로 못 풀었어요. 그러니까 혼공으로 맡기게 되면 속도도 굉장히 느리고 본인이 너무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면 안 푸는 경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의 심화 교재는 손도 못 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학년 2학기 때부터는 제가 좀 관리하면서 아까 똑같은 그런 커리큘럼에다가 블랙라벨까지 시켰습니다. 근데 2학년 2학기 때도 블랙라벨은 거의 스텝 3는 많이 못했고요. 스텝 2까지만 힘들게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중학교 3학년 1학기부터는 제가 트레이닝을 좀 많이 시켜서 블랙라벨까지 무난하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중학교 과정이 개념서, 그리고 센수학, 블랙라벨 이러한 세 권 위주로 진행이 된 거죠, 학습이. 선행을 나갈 때는 개념서나 유형서까지, 즉 개념 원리하고 센수학이면 여기까지만 학습이 되고 주로 내신 대비할 때 이런 심화교재, 블랙라벨 같은 거를 도전을 시켰습니다. 내신 대비는 블랙라벨하고 기출문제들 이런 거를 좀 시킨 셈이 되죠. 고등과정 같은 경우는 워낙 중요하고 어려운 내용이라서 굉장히 꼼꼼하게 진행을 시켰는데요. 일단 고등과정부터는 개념 독학은 시키지 않고 개념을 듣고 개념 테스트를 보고 교재를 푸는 방식으로 시켰습니다. 그러나 얘가 개념 독학하던 버릇이 있어서 간혹 자기가 봐서 이 정도는 본인이 읽고 해도 되겠다라는 단원들은 개념을 안 듣고 자기가 개념을 읽고 개념 테스트를 보고 그리고 나서 진행을 했습니다. 교재는 개념 플러스 유형을 먼저 끝내고 나면 기본 정석을 했습니다. 기본 정석이 끝나면 센수학을 했고요. 센수학이 끝나고 나서는 실력 정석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고등학교 내신 대비 가기 전에 기본적인 커리큘럼이 개념 플러스 유형 그거 끝나고 기본 정석, 그거 끝나고 센수학, 그거 끝나고 실력 정석 이렇게 가고, 내신 대비 들어가면 3월달 새학기에 들어가면 마플 시너지라는 책이 있습니다. 엄청 문제양이 많은 유형별 교재에 해당이 되는데 마플 시너지를 풀릴 계획입니다. 마플 시너지가 좀 빨리 끝났다라고 하면 한 권 정도를 더 시킬 예정인데 그거는 아이의 속도에 따라서 좀 달라질 것 같아요. 가령 시간이 너무 없다 그러면 학교 프린트, 교과서, 기출문제로 그냥 내신 대비를 마무리하는 거고, 마플 시너지 끝났는데 약간 시간이 있다 그러면 EBS 올림푸스 같은 그런 책으로 가볍게 다시 한번 내신 범위를 마무리하고 기출문제, 학교 프린트 이렇게 시키는 거고요. 아니면 약간 좀 시간적 여유가 있다 그러면 뭐 블랙라벨이라든지 아니면 고쟁이, 뭐 일품 이런 식의 심화 문제집들을 시킬 예정입니다. 고등 과정부터는 제가 오답을 굉장히 여러 번 꼼꼼하게 시켰는데요. 어떤 방식으로 오답을 시키냐 하면 교재를 나가다가 틀린 문제가 있으면 스스로 못 고치고 못 고치는 것들은 제가 설명을 해주거나 해설을 읽게 했습니다. 설명을 듣거나 해설을 읽은 것들은 오답 노트에다가 정리를 다시 한번 시켰어요. 자, 그렇게 해서 한 권이 끝나면 그 한 권을 다시 처음부터 끝까지 틀린 문제들을 혼자서 다시 푸는 오답을 또 시켰습니다. 오답이 두 번이 되는 셈이죠. 그것과 별도로 개념서를 풀어가는 과정에서 적당한 시점에 틀린 문제, 오답 유형에 대한 오답 프린트를 만들어줬습니다. 이거는 제가 프로그램이 있어서 비슷한 유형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틀린 유형을 EBS 정도 뽑아가지고 다시 한번 연습을 시켰습니다. 자, 이 연습은 언제까지 반복이 되느냐? 가령 몇 단원을 유형을 뽑아봤더니 그게 100문제더라. 그럼 100문제를 풀립니다. 그럼 100문제를 아이가 풀었는데 예를 들면 50문제 맞고 50문제 틀렸다. 그러면 50문제 틀린 문제에 대한 오답 작업이 진행이 되겠죠. 스스로 뭐 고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또 몰라서 해설을 보거나 저한테 질문하는 경우도 있죠. 어쨌든 그 50문제에 대한 오답 유사 유형이 또 나갑니다. 그 50문제에 대한 오답 유사 유형은 또 아이가 풀다가 맞은 문제가 30문제고 틀린 게 20문제다. 그럼 그 20문제에 대해서 또 오답 유사 유형이 또 나갑니다. 그러면 20문제에 대해서 또 진행을 하겠죠. 이렇게 진행을 계속 하다가 마지막 한 문제 틀릴 때까지 이 진행이 계속되게끔 반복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꼼꼼하게 오답을 시킨 거죠. 자, 그렇게 해서 개념 플러스 유형, 제가 비대면 수업에서 하는 교재인데요. 그거 하고 그 다음에 그게 다 끝나면, 이 한 권이 끝나고 나면 기본 정석 끝나고 나면 센수학 끝나고 나면 실력 정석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동시에 이렇게 진행하지 않고 한 권씩 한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수학상 개념 플러스 유형이 끝나면 수학하 개념 플러스 유형이 들어가는 거고 숙제 교재로는 수학상 기본 정석이 들어가는 셈입니다. 그래서 숙제 교재로 수학상 기본 정석이 끝나면 수학상 센수학이 들어가는 형태죠. 선행은 선행대로 계속 나가면서 숙제 교재로 이렇게 시켜가는 구조로 이렇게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예비 고1 겨울방학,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 동안 수학상 같은 경우는 개념 플러스 유형, 기본 정석, 센수학, 실력 정석까지 해서 총 4권이 마무리가 된 거고요. 수학하 같은 경우는 개념 플러스 유형, 기본 정석, 센수학까지 총 3권이 마무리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수1과 수2 같은 경우는 개념 플러스 유형만 진행을 해서 한 권씩만 마무리가 되는 형태입니다. 이렇게 해서 1학기 때는 수학상 내신 대비만 쭉 가는 거고요. 그 다음 여름방학 때는 수학하 실력 정석을 복습하고, 그 다음에 2학기 때는 내신 대비만 가는 게 되겠죠. 그리고 2학년 겨울방학이 되면 수1하고 수2 봤던 것들을 기본 정석으로 다시 복습하면서 학교 커리큘럼 보고 뭐 확률 통계라든지 미적분 기하 이런 것들을 시켜 나가겠죠. 자, 이게 제 첫째 자녀 고등학교까지 커리큘럼과 교재입니다. 제 첫째 자녀는 고등선행을 들어간 시점이 언제냐면 중학교 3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부터 고등수학상 선행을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3학년 1학기 과정까지 선행이 마무리되고 나서 3학년 2학기는 하지 않고 바로 고등수학상 선행을 3학년 올라가는 겨울방학에 나간 거죠. 그래서 겨울방학 동안에 고등수학상 개념 플러스 유형 선행을 마무리하고 그 과정에서 3학년 1학기 과정들도 복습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중학교 3학년 3월달이 되는 시점에 고등수학하 개념 플러스 유형이 들어감과 동시에 고등수학상은 기본 정석으로 복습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내신 대비까지 마무리해서 여름방학 되는 시점에는 3학년 2학기 걸 한 번도 안 했기 때문에 가볍게 쉬운 개념서 가지고 3학년 2학기를 한번 마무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고등수학하 정석이 들어갑니다. 그 다음 3학년 2학기 때부터는 이제 수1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고등수학하 정석이 계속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고 있는 상태, 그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고등수학하 정석이 마무리됨과 동시에 이제 복습교재로 수학상 센수학을 좀 들어가면서 3학년 2학기 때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겨울방학이 되면서는 수원수투 개념 플러스 유형으로 마무리가 되고, 그 다음에 수학하 센수학과 수학상 실력 정석을 복습으로 마무리하는 그런 상태를 만든 거죠. 자, 이렇게 좀 단기간 거의 1년 정도 되는 기간에 수학 상하, 그 다음 수원 수투까지 이렇게 쭉 한번 진행을 하고, 수학상은 한 총 4권 정도, 수학하는 3권 정도, 그리고 수원하고 수투는 1권 정도를 마무리함과 동시에 아까 얘기했던 그 오답 프로그램으로 돌리는 오답 프린트까지 이렇게 하려면 꽤 많은 학습량을 아이가 굉장히 열심히 소화를 해야 됩니다. 물론 이제 기본적인 개념 독해 능력이나 개념 이해 능력도 있어야 따라올 수 있는 것이죠. 어쨌든 제 첫째 딸 같은 경우는 중학교 때 좀 잠깐 공백이 있다 보니까 좀 늦게 선행과 심화를 시작을 해서 1년 동안 수학 상하, 수원 수투까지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구조로 진행이 됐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